27번 곽가현 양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2013 미스코리아 서울 선발대회 최종 6인에 선발된 마지막 참가자는 참가번호 27번 곽가현 양입니다.
정말 조마조마했고요. <laughs> 정말 끝까지 안 불릴까봐 너무 걱정됐었습니다.
목소리 떨리는 걸 보니까요. 정말로 걱정이 됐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가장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요?
일단 끝나고 나서 집에 돌아가는 길에 곱창을 먹고 싶습니다.
준비 기간 동안 누가 못 먹게 하던가요?
제 스스로 저에게 엄격하게 못 먹는 다이어트를 했었습니다. 오늘 하루만은 저에게 프리 자유를 주고 싶습니다.
예, 이 정도로 준비되어 있는 우리 6인의 후보 살펴봤습니다. 27번 곽가현 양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.
동국대학교 공연예술학부에 재학 중입니다. 취미는 자전거 타기, 독서라고 하는군요.
도전, 자유, 열정, 탐험. 제 인생의 모토들인데요. 이번 대회를 통해 꿈에 도전하고 넘치는 열정으로 아름다움을 탐험하고 싶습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2013 미스코리아 서울 선발대회 멋진 드레스 퍼레이드를 함께 하셨습니다.